랄라 영어 채널 스테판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읽기 파일은 따로 올려드려요. 30번 내지 50번 줄줄줄 많이 읽으시면, 신나게 읽으시면 내 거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말 요약본을 만드시고요. 보고 줄줄줄줄줄줄 실시간으로 할 수 있도록 내 실력으로 잘 엮어 놓으세요. 네, 볼게요. Long time no see. 오랜만이다를 long time no se라고 합니다. 이거 콩글리시로 알고 계시는 분이 부지기수인데 이거 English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no see, 보지 못했다가 오랜만이다가 되고요. Where have you been? You가 주어죠. 너는 어디에 있어 왔니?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here are you 하면 지금 어디에 있니? Where were you 하면 너는 어디에 있었니? 과거죠. 그런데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있어 왔다라는 표현으로 현재 완료가 있습니다. have 플러스 pp형이죠. 비동사의 과거 분사형 pp형이에요. 그래서 있어 왔다가 되죠. Have read, read, read 할 때 have read 하면 계속해서 읽어왔다라는 뜻이에요. 즉, 한 번만 과거에 읽고 지금만 읽는 게 아니라 과거부터 아직까지 계속해서 해온 얘기입니다. 그래서 have read 하면 읽어왔다, have been 하면 be가 있다니까 있어왔다. 너는 어디에 있었는데 있어왔니? 그러니까 어디 갔었어? 이런 얘기예요. 너는 어디에 있어왔니? 가 됐어요. 그랬더니 have been to 하면 뭐뭐에 갔다 왔다도 되고 뭐뭐에 가본 적이 있다도 됩니다. 여기서는 갔다 왔다, 뭐뭐에 갔다 왔다. 이제 막 다녀오는 길이다도 have been to 쓰고요. I have been to the post office 하면은 우체국에 다녀오는 길이다가 되고요. 여기는 이제 뭐 시드니에 이제 막 갔다 온 건 아니지만 뭐뭐에 갔다 왔다라는 뜻입니다. 다녀왔다, 갔다 왔다. 그래서 나는 시드니에 있어 왔다 하니까 다녀왔다, 갔다 왔다. Family trip. On은요, 뭐뭐차, 뭐뭐를 목적으로 라는 뜻이에요. On vacation 하면은 휴가차, 뭐 이렇게 되는 거죠. 휴가를 목적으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family trip, 가족 여행차, 가족 여행으로 시드니에 갔다 왔어가 돼요. Have been to, 뭐뭐에 갔다 왔다 라는 뜻이고요. 시드니 하지 않고 시드니 해서 여기 스타카토 있습니다. 시드니, 시드니 하지 않고 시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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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드니 연습하시고요. 가족 여행차 시드니에 다녀왔다. 시드니, 시드니라고. I have always wanted. 이건 have pp죠. 이것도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서는 계속 뭐뭐 해왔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도. 그래서 have pp는요, 현재 완료로 네 가지 뜻이 있어요. 완료, 이제 막 뭐뭐 했다. 경험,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뭐 계속, 뭐 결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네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둘 다 무슨 뜻이냐면 계속이라는 뜻이에요. 계속 뭐뭐 해왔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현재 완료는 현재까지 한 일이에요. 그래서 나는 항상 원해왔어요. want to가 뭐뭐 하기를 원하다죠. 거기에 가기를 원해왔는데 나는 항상 거기에 가기를 원해왔다. 거기는 어디예요? 시드니 가리키는 거죠. 나도 너무너무 가고 싶었는데 라는 뜻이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뭐 해왔다, 원해왔다가 되죠. 발음은 wanted 하지 않고 wanted, 여기서 이제 스타카토가 있죠. 게다가 wanted 약화돼서 wanted 이렇게 돼요. Wanted에서 wanted까지는 잘 안 되고 wanted 빨리 하면 wanted to 하지 않고 wanted to, I wanted to 이렇게 돼요. I have a 줄임말 I've always wanted to, wanted to, wanted to, wanted to, wanted to 연습하시고요. My uncle, 나의 삼촌이 거기에 사셔 이렇게 되죠. 그래서 my uncle 한 분이에요. 3인칭 단수 한 명일 때 현재일 때 동사에 s를 붙이죠. Lives, lives, lives 이렇게 되고요. Uncle은 이제 삼촌 되고요. 큰아버지 되고 작은 아버지 되고 그래서 그 친척 중에서 아버지 뻘 그런 친척이 남자분들은 전부 uncle로 합니다. 그래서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외삼촌 다 됩니다. 그래서 나의 삼촌이 거기 사셔. He invited us. 그가 삼촌이 이제 첫 번째 나올 때는 명사로 쓰고 그 다음부터 두 번째, 세 번째 나올 때 전부 he 대명사로 받는 거죠. 그가 우리를 초대하셨어. Invited 하지 않고 invited. 여기도 이제 스타카토죠. 발음이 이것도 약화되죠. Invited 하지 않고 invited, invited, invited에서 invited으로 약화돼요. Invited us, invited us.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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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vited us. 예, 여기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6번 반복하세요. 디테일하게 연습을 많이 하실수록 줄줄 전체 읽을 때 금방금방 진도가 나갑니다. 디테일하게 연습 안 하시면 막 여기저기서 걸려서 삐그덕삐그덕 하느라고 못 나갑니다. 예, 신나게 읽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신나게 읽기 위해서 디테일 연습을 잘 하시면 하나하나 내 실력으로 굳습니다. That's great. 그거 참 멋지다. Good보다 great은 very very good이죠. 예, 그거 참 잘 됐다. 너무 좋겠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느낌표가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Did you go to the opera house? 너는 you가 주어죠. 너는 opera house에 to 뭐뭐에 갔니? 하고 물어보는 거죠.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가장 유명한 거라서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라서 물어보는 거죠. Opera house, 오페라 하우스 일명 예, ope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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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페라 하지 않고 opera, opera house. 그런데 아가 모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the opera 하지 않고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Did you go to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Did you go to the opera house? Opera hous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the opera house.
예, 여기를 따닥따닥 치시면 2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5번 왕복하세요. 예, 발음은 did you 하지 않고 did you가 되죠. Did you 아니고 did you. 더 부드럽게 구개 음화 현상, 예, 부드러운 발음이 됩니다. Did you go to 이렇게 됩니다. 넘어가죠. 네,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Of course, 당연하게 우리는 그랬어. Did you go to? Did로 물어봤겠, 아까 did로 물어봤죠? Did로 물으면 did로 대답해요. Can으로 물으면 can으로 대답하고, could로 물으면 could로 대답하고, Are you? Yes, I am. 이런 식으로 비동사로 물으면 비동사로 대답하고, 그래서 did로 물어서 did로 대답합니다. 그래서 yes, we did. Did 하지 않고 did. 여기도 스타카토 있는 거죠. Of course we did. 그래, 우리 갔었지가 되죠. Here are some pictures. 여기 이제 이게 주어예요. Some pictures, 몇몇 개의 사진들이 여기에 있어가 되죠. 원래는 some pictures are here죠. 예, here를 좀 강조해서 앞으로 온 겁니다. 뭐 강조라는 의미는 없지만 we took there는 picture를 꾸며요. pictures를 꾸며요. 가로치고요. 여기 이제 꾸미는 뭐죠? 관계 대명사 생략돼 있죠. that이나 pictures가 사람이면 who로 고칠 수 있는데 who로 바꿀 수 있는데 사람이 아니니까 which죠. which. 생략 가능. 예, 그래서 관계대명사고요. 이 관계대명사는 대신 쓴 대명사인데 뭐 대신 썼냐면 자기 쌍둥이 형제 얘예요. 쌍둥이 형제 뒤에 붙어서 나 얘랑 똑같았거든 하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pictures였어요. 이 문장에서 pictures였으니까 뭐예요? We took pictures there. 여기 있었던 거죠. 우리는 거기서 사진을 찍었다 가 되죠. 그런데 그런 사진들이에요. 우리가 거기서 찍은 사진들을 꾸미게 되죠. 우리가 거기서 찍은 몇몇 개의 사진들이 여기 있다가 되죠. 사진들이 복수니까 here is 아니고 here are가 되는 거고요. 여기 that은 원래 we took the pictures there인데 pictures, pictures 똑같기 때문에 대신 쓴 대명사 that이나 which를 고치고 쌍둥이 형제 뒤에 붙어서 자기가 속한 문장들을 끌고 다니면서 쌍둥이 형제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제 관계 대명사인데 관계 대명사는 주격이냐 목적격이냐 따질 수 있어요. 어떻게 따지느냐? 자기가 속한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느냐, 목적 역할을 하느냐를 보는 거죠. We took the pictures니까 뭐예요? We가 주어죠. 얘가 동사죠. Pictures가 목적어죠. 관계대명사 이거는 목적격입니다. 목적격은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생략한 거죠. 귀찮아서 생략을 더 많이 하죠. 그리고 쓰고 싶을 때에는 that을 써도 되고 which를 써도 된다. That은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되고요. Which는 사물만 되죠. 사람일 때는 who로 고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pictures we took there 하면 우리가 거기에서 찍은 사진이 몇몇 개 있다가 되는 거죠. Do you wanna see them? 너는 그것들을 보기를 원하니? 이렇게 되죠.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하다. Them은 사진들이 복수니까 it 하지 않고 them을 쓴 거죠. 너는 그것들을 보기를 원하니? 너 좀 볼래? 란 얘기죠. Want to 약간 돼서 wanna가 되죠. Wanna. Do you wanna see them? 이렇게 되죠. Do you wanna see them? Do you wanna see them? 이렇게 되죠. 그래서 want to 하지 않고 want to는 더더욱 아니고요. Want to 아니고 want to Want to라고 말하는 사람 거의 없고 wanna see them, do you wanna see them, do you wanna see them 이렇게 됩니다. Sure, 물론이지. Of course랑 같아요. 네, 물론이지. I guess, guess는 원래 추측하다, 알아맞히다. 근데 여기서 이제 think랑 같은 뜻이에요. 나는 생각해. 여기 이제 that 생략돼 있죠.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해요. 네, 뒤에 거라고 해요. 너가 정말로 그 여행을 즐겼다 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런 얘기예요. I guess. 내 생각에는 정말 재밌었겠네 라는 얘기예요. 너가 정말로 그 여행을 즐겼다 라고 나는 생각한다. 사진도 많이 찍어왔으니까. 그래, yes의 줄임말 yeah, yeah가 되죠. My uncle, 나의 삼촌께서 promised, 약속하셨어. 여기 또 that 생략돼 있어요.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죠. 네. 삼촌이 본인이죠. 이제 he로 대명사로 받았죠. 우리를 다시 초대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어가 되죠. Will의 과거형 would를 썼어요. 왜 과거를 썼느냐? Promised 과거죠. 그러면 시제를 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시간을. 그래서 he will 하지 않고 he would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가 삼촌이 우리를 다시 초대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다가 되죠. Promised 발음이 납니다. 이거 promised 아니고 promised he would invite 이렇게 되죠. Would would 하지 않고 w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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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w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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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would invite us, he would invite us, he would invite us, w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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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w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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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uld. 예, 여기 따닥따닥 치시면 20초죠. 앞으로 가서 왔다 갔다 하세요. 예, 우리를 다시 invite 초대해 주실 거다. 뭐뭐 할 거다죠. would. 예. Really? 아, 정말? 이렇게 되죠. R 발음 오래간만에 할까요? Really 아니고 우리죠. Really? 우리, 우리를 한 박자에 빨리 하는 거죠. 우리 아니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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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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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마찬가지. 따닥 치시면 따라하고 따닥 따라하고 왔다 갔다 6번 반복하세요. Really? R 발음은 아주 중요합니다. 예. R 발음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완전 하수 중에서도 하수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How nice of him. 정말 친절하시다, 멋지시다가 됐죠. 그래서 how nice 원래는 이제 여기서 for to가 나와요. For to에서 나왔어요. 이거요. For to는요. for가 to 하기를 이렇게 돼요. 그래서 how nice 원래는 for him to invite you 이렇게 되겠죠. 뭐 너희를 초대해 주시는 것이 for가 to 하는 거예요. for가 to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요. 그래서 그가 너희들을 초대하는 것이 정말 멋진 일이다. 착하다. 친절하시다. 라는 뜻이에요. for가 to 하는 것은. 그런데 nice 사람 성격 형용사예요. 사람 성격 형용사 뒤에는 for 대신에 of를 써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how nice for him 안 쓰고 of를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건 생략된 거예요. How nice of him to invite you again. 뭐 이렇게 되죠. 예, 다시 초대해 주시다니 정말 멋지신 분이다. 정말 착하신 분이다. 정말 친절하시다. 정말 좋으신 분이다가 되는 거죠. 예, nice. 그래서 원래 for가 to 하는 것이 이제 앞에 거 하는 거거든요. 그가 초대하는 것이 너무너무 좋은 일이다가 되는데 여기서는 nice가 사람 성격 형용사 뒤에는 for를 못 쓰고 of him이 된 of to, for to가 아니라 of to 용법이에요. 그래서 뜻은 똑같아요. He가 invite 하는 것이 착하신 일이다. 예, 친절하신 일이다가 됩니다. How는요, 원래 어떻게 라는 의문사잖아요. 그런데 이거 뭐예요? 감탄사죠. 감탄사일 때는 매우, very나 really, 정말, 엄청, 대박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아주 멋지다, 아주 친절하시다, 아주 착하시다가 됩니다. 네. 그래서 one of my dreams, 이거 좀 어렵죠. 네. One of my dreams, one of는요, 뒤에 거 중에 하나예요. Of가 뭐뭐 중의, 뒤에 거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one of, 뭐뭐 중에 하나니까 one of 다음에는 복수형이 와야 되죠. 하나 중에 하나는 말이 안 되죠. 적어도 두 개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내 꿈들 중에 하나는, 한 꿈은 이 말이죠. To, 뭐뭐 하는 것이죠. 보는 것이다. Concert, 연주회를 보는 것이다. Opera House에서가 되죠. 호주의 유명한 Opera House에서가 되는 거죠. 오페라 아니고 opera, 아까 연습하셨죠? Opera, the Opera House에서 콘서트를 보는 것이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뭐뭐 하는 것이다 가 되는 거죠. One of my dreams. 여기서 주어는요, 내 꿈 중에 하나거든요. 꿈이 주어가 아니라 꿈 중에 하나가 주어예요. One이 주어예요. 그래서 are가 아니라 is가 오죠. 자, 이거는요, 문제 많이 틀리십니다. 많이 틀려요. 그래서 중학생부터 고3까지 많이 틀리는 문제예요. 수능에 잘 나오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이 is가 나온 거는 뭐냐면 dreams가 복수니까 다 여기 are를 쓰기 쉬운데 아닙니다. dreams가 주어가 아니라 one이 주어예요. 뭐뭐 중에 하나니까. 예, one이 주어니까. 그러니까 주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한 단어로 말해라 그러면 one이 주어예요. 꿈들 중에 하나가 주어니까 is가 됩니다. 여기 복수가 있는데요. 상관없죠. 뭐뭐 중에 하나니까. 그렇죠? 그래서 주어는 one이에요. is 쓴다는 걸 많이들 틀리십니다. 그래서 조금만 신경 쓰면 우리가 이런 문법을 별로 힘들지 않게 내 걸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설명 많이 들으시면 되죠. 설명만 많이 들으시면 말이 줄줄 나오지는 않아요. 많이 많이 읽으셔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설명을 열심히 들으셨으니까 읽기 파일, reading 파일 2번, 1번 설명 들으셨죠? Reading 파일, 읽기 많이 많이 몇 번이요? 30 내지 50번 읽으시고 세 번째 한국말로 요약하신 다음에 한국말 보고 이거 줄줄줄줄 줄줄줄줄 나올 때까지 읽기를 숫자를 채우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